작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텍스트의 함축을 알아내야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 A rather than B잖아. 그런데 이거 바꾸세요. A보다 차라리 B로 내가 언제부턴가 바꾸기 시작했거든. 그러면 이거 봐봐, 빼봐. A보다 다시 쓰세요, 이거. 차라리 B야. 그럼 뭐가 강조되는 거야? B가 강조되는 거야. 자, 문학 작품은요, by their nature 그랬어요. 콤마 콤마가 여기 있으면 버리는 게 아니라 빼셔야죠. 이렇게 수식하면 돼요, 무조건. 그들의 본성에 의해서 문학 작품은 이런 식으로 암시를 합니다. 문학 작품이라는 건 뭔가를 암시하고 포함하고 있어. 뭐 하기보다? 설명하기보다. 그럼 설명을 한대, 안 한대? 안 한다고. 됐어? 암시를 한다는 얘기야. 됐어요? 아, 문학 작품은 설명하는 것보다 뭔가를 암시하고 있구나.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they는요, 문학 작품을 가리키니까 연결하시고 문학 작품은 함축을 하고 있대. 아, 함축이 나타내는 게 뭐야? 암시랑 연결. 됐어요? 자, rather than 뭐 하기보다 진술은 설명하는 거죠. state. 그들의 claims boldly and directly. 그들의 주장을, 연을 쓰지 마 이거. 그들의 주장을 여기 있네. 뚜렷하고 아주 드넓게 설명하기보다 암축하고 있대. 그러면 여기서 진짜 보셔야 될 게 암시랑 얘들아 똑같은 게 뭐야? 이런 거 할 때 헷갈리면 암시가 뭐야? 단어를 잘 외워야겠죠. 암시가 뭐야 지금? 여기서 imply죠. suggest. 여기 어딨냐? 모르겠다. 여기 있다. 함축. 이렇게 연결해 놓고 얘네들의 진술이 뭐야? state였죠. 그게 뭐야 지금? explain 설명하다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설명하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암시하고 함축을 하는 거지 설명하고 진술은 덜 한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한글에서 잘 이해하세요. 아, 얘네들이 하는 건 암시하고 함축이야. 즉, suggest하고 imply야. 뭐는 조금 덜 할까? 안 한다라는 게 아니라 조금 덜 한다는 얘기야. 설명이랑 진술보다는. 즉, 요거는 뭘 얘기하는 걸까? 정확하게 얘기 안 한다고. 정확하게 다 알려주지 않아. 말하지 않아. 넘어갈게. This broad generalizations 그러나 그랬어. 아, 그러나면 뭐예요 지금? 이런데 그러나 하고 역접을 때리는 거야. 이러한, 그럼 이러한이 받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얘네들은 뭐를 해? 함축을 해. 얘네들은 암시를 해. 이러한 넓게 알려져 있는 일반화는 끊고 Does not mean, 이게 의미하는 건 아니래. 이것을. Works of literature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주어니까 이렇게 끊고 문학 작품은요. 문학의 작품은 do not include direct statement. 자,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아예 포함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야. 직접적인 진술을 안 한다라는 건 아니야. 이해됐어? 이걸 아예 안 하는 게 아니야. 조금 해. 조금. 알았어? 진술을 조금 한다고. 이해됐지? 덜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러나 너네가 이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해하거든? 야, 문학이라는 건 그 안에서 암시를 하고 함축을 하지. 이렇게 넓게 퍼진 이 일반화가 이걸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아예 이렇게 statement가 요거잖아요. 진술 연결해놔. 진술을 안 한다라고 설명을 안 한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야. 그런 것도 하기는 해. 자, depending on when they were written and by whom, 콤마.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치사구로 쓰여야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치사구로 쓰여야겠죠. 누구에 의해? 병렬이죠. 누구에 의해? 그리고 뭐야? 무엇에 따라? 언제? 그리고 누구에 의해? 이렇게 병렬이 여기 나오는 겁니다. 언제 그들이 쓰여졌는지에 따라 그리고 누구에 의해 쓰여졌는지 따라 문학 작품은 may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쓰죠. 얘는 포함하지 않는다, 포함한다. Large amount of direct telling and less amount of suggestion implication 그랬어. 야, 이거는 경우에 따라 있대. 여기서 역접되는 거 잘 기억하세요. 그러나 자, 언제 쓰였는지 누구에 의해 쓰였는지에 따라서 문학 작품이라는 게 뭐를 포함할지도 모르냐면 엄청난 양의 직접적인 telling, 계속 연결해놔야 돼 이거. 이거를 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Statement를 할 수도 있어. 이게 엄청 많이 한대. 그리고 더 적은 less니까 양의 암시를 할 수도 있어. 자, 요거는 우리 그럼 이렇게 할까요? 이게 삼각형이고 한글로 하세요. 암시와 함축을 더 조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더 적게 할 수도 있고. 자, 직접 말하기를 더 많이 할 때도 있어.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어? 설명을 어떻게 한다고? 설명을 조금 하고 동그라미를 암시를 많이 한다고 했다고. 근데 여기선 거꾸로잖아 지금. 동그라미를 더 많이 하고, 아, 그러니까 이건 때에 따라 달라. 이렇게 이해하면 돼. 주제로 나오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해돼요, 안 돼요? 때에 따라 다르지. 뭐 이거가 많이 퍼진 내용이긴 해. 그러나라고 역접을 때렸어. 아니란 얘기죠. 누구에 의해서 어디 언제 쓰였는지에 따라서 아, 문학 작품이라는 거는 직접적인 말하기를 더 많이 할 수도 있어. 이해되셨죠? 자, 또 역접을 합니다. 앞문장을 또 뒤집어요. 그러나 whatever the proportions of works showing to telling까지 했어.
그러나 뭐뭐인지 아닌지 그랬어. 이거는요. 끝까지 읽습니다. There is always something for readers to interpret. 이거 보여주기 대 말하기거든. 좀 이해해봐. Whatever. 비율입니다. 무엇에 대한 비율? 그 작품에 이게 보여주기. Showing. 요거야. 보여주기 대 이게 VS라고 쓴 거야. 그 작품의 보여주기 대 말하기의 비율이 무엇이든지 간에. 됐니? 즉 말하는 건 뭐야? 이건 뭐였을까, 얘들아? 직접적인 말하기야. 이해됐어? 보여주기는 뭐예요? 그냥 암시한 거야. 이해돼, 안 돼? 암시와 말하기 그냥 써놔. 이것의 비율이 어떻든지 간에 거기에 항상 뭔가가 있대요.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수식이지. 이게 의미상의 주어고 독자들이 해석해야 될 뭔가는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됐어? 됐죠? 자, 다시 한번 showing이 뭐라고 말해봐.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그럼 암시가 되는 거야. implication. 이해됐어요? suggestion이 되는 거야. 암시. telling은 뭐야? direct telling이 되는 거야. statement가 되는 거야. 됐죠? 어쨌든 건 핵심은 이거야. 야, 뭘 많이 썼든 상관 안 할게. 뭐가 있다고? 독자가 해석해야 될 게 있다고. 즉 내가 얘기하는 게 뭐야? 야, 문장 하나 읽고 니네 걸로 딱 축약해서 말해. 이 얘기 하는 거라고. 자, 이거 자, 그러므로 그래서 결론을 짓죠. We ask the questions, what does the text suggest? 이겁니다. 우리는 물어봐야 돼요. 이 질문을 물어봐야 됩니다. 동격이죠. 도대체 그 지문은 뭐를 암시하고 있지? 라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해 돼요, 안 돼요? As a way approach literature interpretations, as a way to begin thinking about the text implication 그랬어. 자, 요거는요. 주어, 동사 나오고 요게 동격으로 보시면 되고 요거는요. 이렇게 전치사로 묶어주시면 돼요. 됐니? 방법으로서 이거 로서 하고 이거 전치사로 빼세요. 끝까지. 여기 문장 끝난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 끝났어. 자, 질문을 어떤 방식으로 쌀 거냐면 to approach 문학의 해석에 접근하는 방식으로서 질문을 한번 해보는 거야. 이 문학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지? 또 하나는 이런 방식으로서 획득을 하는 시작하는 방식으로서 무엇에 대한 텍스트의 암시를 쓰자. 모르겠다. 나중에 지워지네. 텍스트의 암시를 어디 쓸까? 여긴 함축이라고 그랬네요. 함축. 텍스트의 함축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걸 시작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여기다 한글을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암시나 함축이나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지문을 읽으면서 뭐를 하래? 질문을 하래. 도대체 무엇을 암시하고 있을까? 항상 이걸 생각해야 된대. 해석을 해야 된대. Interpretation. 자, 어떤 식으로 하래? 어떤 접근을 했지? 이해됐어? 해석하는 방식으로서 또 하나는 어떤 방식이야? 그 지문이 암시하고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을 시작하는 단계로서 우선 질문을 던지래요. 이 글은 어떤 지문인가? 자, what a text imply is often of great interest to us. 그랬어. 자, 것은 텍스트가 이렇게 해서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주어. 됐니? 됐어요? 텍스트가 암시하는 것은 이다 그랬어. 종종 어떻다? 이렇게 묶어. 이거는요, 그냥 형용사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 들어간 거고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그냥 형용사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great라는 거 뭐 very great라고 한 거죠. 엄청난 관심이야. 우리에게 엄청난 관심입니다. 그랬어. 그런데 이걸 뭐로 바꿔 써도 돼? of 플러스 추상명사를 형용사로 바꿔 써도 되니까 interesting으로 바꿔 써도 된다고요. 됐니? 그런 다음에 얘가 형용사로 바뀌면 요게 형용사라고요, 지금 great가. 그러니까 요거는 great를 부사로 바뀌어야지. 이거 어법으로 어렵게 나오면 하나 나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of 플러스 명사를 뭐로 바꾼다고? 형용사로 바꾸니까 interesting으로 바꿨지. 그럼 얘가 뭐가 된 거야? 지금 형용사가 된 거잖아. 그러면 얘는 얘를 수식하잖아. 그러니까 얘 품사도 형용사에서 뭐로 바꿔야 돼? 부사로 바꿔야겠죠.
네, 근데 왜 choose는 choose 그러니까 따라서는 왜 역삼각형이에요?
다시. 그냥 thus는 그냥 삼각형으로 연결 부사니까 상관을 이렇게 하세요. 그러므로 이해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얘네가 암시하는 거는요. 종종 우리에게 어떻다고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킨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아주 흥미롭다는 얘기예요, 우리한테는. 오케이? 요거 어법으로 잘 기억하시고요. And our work was to figure out a text implication 그랬어. 여기까지 끊으시면은요. 자, 그리고 우리의 일입니다. 무엇에 대한? 알아내는 것에 대한. 무엇을? 목적어, 요거의 목적어지. 텍스트의 함축을 알아내는 우리의 일은 이게 주어야. 테스트하겠죠. 우리의 analytical power, 우리의 분석적인 힘을 테스트하겠죠. 여러분들 이 글이 암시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이 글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이해되셨어요? 이것은 우리의 분석적인 힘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In considering what a text suggests. 자, 전치사구 in으로 시작했고 콤마 묶으세요. 텍스트가 suggest 암시하는 것을, 이렇게 이건 것을 해석하면 되겠지. 얘 목적어. 것을 고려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얻게 됩니다. practical 어떤 연습, 기량을 얻게 됩니다. 뭐함에 있어서? 뭐함에 있어서? 텍스트의 이해를 만듦에 있어서 기량을 얻게 됩니다. 다시 정리. 어떤 거? 아, 이 지문이 무엇을 암시하고 있지? 이것을 이해하는 거야. considering 고려하고 생각하는 거야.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하는 건 뭐야? make sense가 이해입니다. 그 텍스트를 이해하는 연습을 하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자, 이거 잘 읽어보시고요. 마지막 갑니다. Understanding literature work. 문학 작품 이야기는요, 알아내는 겁니다. 텍스트의 뭐야? implication. 이해됐어? 여기서 주제로 첫 번째 문장 갖고 문학 작품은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암시하는 게 많다라고 하면 이 글의 주제가 맞아요? 틀려요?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자, 이해하기 위해, 문학 작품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뭐가 필요해? Find out, 알아내야 돼요. 함축 같은 걸 이해해야 돼. 여기까지 정리할게요.